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양육이 뭐합니까? 천성을 극복한다라는 거예요. nurture가 얘들아 이긴다라는 거 부등호 표시 하나만 해줄게요. 부등호가 어디에 따라 달라지느냐에 따라서 친구들 해석이 전혀 다르게 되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 주셔야 돼요. 볼게요, 얘들아. 이거에 대한 예시를 쥐들의 유전자를 변형시켰다라는 거야. 똑똑한 쥐들은 보통의 우리에서, 열등한 쥐들은 활동과 사회적 상호작용이 많은 큰 우리에서 길렀더니 열등한 쥐들이 유전적으로 우월한 집단만큼 잘 활동했다는 실험 결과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걸 통해서요, 양육이 천성을 이긴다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즉 연구가 끝날 무렵에 비록 지적 능력이 떨어지는 쥐들이 유전적으로는 장애가 있었지만 유전적인 우월군만큼 잘 수행할 수 있었다라는 거야. 이것은 천성에 대한 양육의 진정한 승리였다라는 거야. 즉 여러 유전자는 여러분 주변에 있는 것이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것이 뭐야? 환경이야. 환경이라는 건 뭐가 되는 거야? 양육이야. 환경에 따라서 유전자가 잘 작동하거나 멈춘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아기들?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무엇이다, 얘들아? 양육을 통해서요, 유전자로 비롯된 천성이 극복될 수 있다라는 거야. 즉 양육이 천성을 이긴다라는 거야. to가 왔을 때 하나는 one이고 나머지 하나는 제가 무조건 the other이다라고 했었습니다. 한 그룹은요, 얘들아 수동태예요. 지금 그리고 여기 보어 자리여서 보어 자리에 뭐는 못 쓴다? 부사는 못 쓴다라는 거 체크할게요. 결국에 superior라는 형용사가 온 거예요, 얘들아. 한 그룹 만들었습니다. 지적으로 우월하게 만들어졌어요. 이게 뭐 글루타민 산염을 가지고 만들어졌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리고요, 다른 한 그룹은 두 개의 그룹이 있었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로 받아준 거예요. 마찬가지로 수동태고요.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왔다라는 거예요. 만들어졌습니다. 조작되었다라는 거예요. 수동태 be pp죠, 얘들아. 조작되었어요. 뭐하도록? 유전적으로 열등하도록 조작되었다라는 거야. 주격 플러스 be동사 생략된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유전적으로 열등하게 만들어진 것 또한 행해졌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유전자를 수정함으로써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이렇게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요, 똑똑한 쥐들은요, 길러졌습니다라는 거야. 평범한 우리에서 길러졌고요. 열등한 쥐들은요, 상호작용이 많은 곳에서 길러졌다라는 거야. 연구 말에요. 뭐 지적으로 열등한 쥐들이요. 뭐 유전적으로 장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as as 사이에 형용사 쓸지 부사 쓸지 헷갈리면 몇 번째 as 지우자? 첫 번째 as요. 좋은 수행을 하는 게 아니라 잘 수행할 수 있었다라는 거기 때문에 well이 들어간다라는 거야. 이해했을까요? 누구만큼이나 유전적으로 우월한 집단만큼이나 잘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승리였다라는 거야. 뭐 양육이 진정한 승리였다고요. 천성에 대한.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런 식으로 유전자들은 켜지고 꺼질 수 있습니다라는 거야. 뭐에 대해서 얘들아? 너 주위에 있는 것에 대해서요. 주위에 있는 것이 바로 무엇이다? 양육이다. 양육이자 후천적인 환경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이렇게.